요한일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요한일서를 쓴 기록 목적, 그리고 요한일서를 통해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요약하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이런 구절인데요. 요한일서를 써서 우리가 이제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몇 가지가 나오는데 오늘 요한일서 마지막에는 안다라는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죠. 너희가 안다, 안다, 하나님 안에서 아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첫 번째는 13절에 보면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랬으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영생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에겐 영생이 있어요. 우리의 삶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여기 한정되어 있지 않고 우리의 삶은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무엇을 압니까? 14절 마지막에 보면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15절도 그렇게 돼 있죠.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기도하면 듣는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귀를 가지고 우리의 입술에 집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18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옮겨져서 전가되어서 이미 십자가 위에서 끝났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신약의 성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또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19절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며. 그러니까 레일이 다르다는 걸 알고 있어요. 우리의 삶과 세상에 속한 사람의 레일이 다르다. 레일을 까는 대로 기차가 가죠. 그러니까 우리의 레일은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모르는 자들은 세상 앞으로, 방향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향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세계관이 다르다라고 하는 말이고 모든 판단과 행동의 양식이 다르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리고 왜 다른가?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고 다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세상에 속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무엇을 합니까? 20절 보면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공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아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앉아 있는 분 중에 이 지금 5가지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압니다.
근데 뭐가 문제죠? 알고만 있지 이렇게 살지 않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사도 요한은 지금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알고 있다. 이미 우리가 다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살지 않는다는 거죠. 마지막 어떻게 끝나요? 21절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우상을 멀리하라 했는데 그 앞에 어떤 단서가 달려 있습니까? 너희 자신을 지켜서 라고 해요. 우리 우상 중에 가장 강력한 우상이 무엇일까요? 나라고 하는, 자아라고 하는 우상이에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성령 충만해야 하는 것도 알고 있고, 기도하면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와서 나를 대신해서 구원하시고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알고만 있지 이렇게 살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와 사죄의 은총이 우리에게 경험되지 못하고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천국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천국에 못 갑니다. 그렇죠? 천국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것을 사야 돼요. 거기에 헌신해야 돼요. 거기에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꿔야 돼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끊어야 할 죄악들을 끊어내야 합니다. 그때 천국이 우리에게 열리는 것이지, 천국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만 하면 우리와 천국은 아무 상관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심각한 성도는 어떤 성도일까요? 아는 성도예요. 아는 성도. 모르는 성도들은 알려주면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가장 돌이키기 어려운 성도들은 아는 성도예요. 아는데 행하지 않는 성도예요. 우리가 왜 성령 충만하지 못합니까? 성령 충만해야 할 일을 안 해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는 자리에 사람이 줄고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만 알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길 때 우리의 능력이 80이다 그러면 120 정도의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80인 능력인 사람에게 120 정도의 일을, 능력치의 일을 맡기면요, 그 사람 기도 안 하고 노력해요. 죽으라고 노력한다고요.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요? 번아웃 되죠. 하나님 그렇게 맡기시지 않고 80 정도의 능력밖에 안 되는 사람에게 한 12,000 정도의 일을 맡긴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그래서 연말에 무엇 좀 봉사해 주십시오, 헌신해 주십시오 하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엄청난 부담이 오죠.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담이 오죠. 그게 하나님 맡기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런 일을 맡기냐면 여러분들 저의 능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맡기는 게 아니에요. 더 낫기 때문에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란 말이에요.
기도해야 열리는 일이고 기도해야 할 수 있는 사역입니다. 한강 정도는 우리가 수영해서 건널 수 있죠. 태평양은 수영해서 건널 수 있습니까? 못 건넙니다. 태평양은 배를 타고 건너야 되고 내가 배만 타고 건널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불어야 건널 수 있어요. 하나님 바람을 불어주셔야 태평양 건널 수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80인 능력인 사람에게 한 12,000 정도의 사명을 맡기면 기도밖에 할 수 없어요. 기도해야 열리거든요. 이 말은 기도하란 말이에요. 기도하면 내가 이끌어 가겠다. 기도하면 내가 열어가겠다. 이 말인데 사람들은 거기에 헌신 안 합니다. 생각을 해보고 내 자아가 그걸 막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안 되는 거야. 여기에 발들이면 안 돼. 여기에 시작하면 큰일 나. 코 끼면 큰일 나. 이러면 그 자리에 안 뛰어들어가거든요. 그걸 헌신 안 하거든요. 과감하게 믿음을 붙잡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는 다니고 이 앞에서 말한 5가지를 다 알고 있지만 항상 무엇에 부딪히는 것입니까? 한계에 부딪히는 거예요. 어떨 때는 내가 기도한다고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80인 능력에 120의 일만 하니까 노력하면 되는 일이에요. 내가 열심히 뛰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 일들만 딱 하니까 하나님의 어떤 기적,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노 사도는 우리에게 뭐라고 권면합니까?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우상도요, 우리 자아와 자아보다 강한 우상이 없어요. 항상 하나님의 뜻이 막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자아가 강하기 때문에. 우리 이번 주 요나서 했잖아요. 오후 예배 때. 하나님의 뜻이 누구에게 막힙니까? 누구 때문에 막혀요? 자기 백성 때문에. 자기 백성의 완악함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뜻은 좌절되고 막히고 실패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자리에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우상이 들어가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깨지고 나를 부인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내가 아는 것으로 끝나고 삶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삶의 영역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것을 깨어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또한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담대하게 믿음을 붙잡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이후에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